오, 이게 소허파예요? 양이 엄청 많은데. 한우 허파입니다. 약간 감자탕 맛이 납니다. 제 손바닥 보이시죠? 3개 정도 됩니다. 3개. 자, 목로주점이라는 곳입니다. 추억을 마시는지 들어가 볼게요. 와, 이거 보니까 연탄으로 난로 떼고 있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추억의 연탄 아니겠습니까?
메뉴판은 수정을 못 해가지고 우리만 하다 보니까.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엄청 저렴하네요. 아니, 안주 이렇게 저렴하게 파시면 요즘 물가도 비싼데 남는 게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예. 기본 안주는 이렇게 묵은지가 나옵니다. 김치도 아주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저기서 감자를 직접 갈고 계십니다. 이 모녀가 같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막걸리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하산주가 제일 맛있거든요. 짠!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묵은지. 와, 김치가 진짜 맛있습니다. 와, 사장님 김치가 진짜 맛있는데요?
오리지널 전라도 고춧가루로. 우리는 김치 안 사 먹어요.
아, 그러니까 김치가 너무 맛있는데요?
겨울에 왔다 하면 감자전도 시키고
양이 너무 많은데. 잘 먹겠습니다.
점심 안 드셨잖아.
네, 지금 등산하고 네, 산에 갔다 왔어요.
산에 갔다 왔죠.
빈속이요, 빈속. 아, 자주 와야겠네 여기. 제가 홍보 많이 해드릴게요, 제가. 와, 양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 이게 8,000원밖에 안 합니다. 김치도 진짜 맛있고요. 감자 나왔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인데 직접 갈았다고 합니다. 자. 너무 맛있는데요? 이게 감자전에 김치랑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와, 완전 맛집입니다. 요즘에 감자전 되게 조그맣게 주는데 여기 엄청 큰 그릇 줍니다. 와, 장난 아닙니다. 제 손바닥 보이시죠?
3개 정도 되네, 3개. 아, 여기서 뭐가 제일 잘 나가요?
겨울이면 탁 나가고 봄 상품, 여름 상품, 겨울 상품 틀려.
아, 지금 봄에는 뭐가 제일 많이 나가요?
봄에는 뭐 쭈꾸미철, 해삼, 멍게.
저기 소호파는 뭐 빨갛게 묻혀서 나오는 거예요?
전골식으로 아저씨들이 많이 오셔서 허파가 제일 잘.
아, 그래요? 좀 빨갛게 되는 건가요?
한우 허파.
약간 빨갛, 매콤하게 나오는 거예요?
한우 허파야, 한우 허파.
한우 허파? 아, 저도 궁금한데. 아, 소허파가 아저씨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오, 허파를 많이 파는 데가 흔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제가 처음 봐가지고. 그 사장님, 그러면 저희 <clears throat> 소허파도 하나 주세요. 네. 오, 이게 소허파예요?
이 채소 육수 우려내갖고 한 거라 끓이면 끓일수록 맛이 틀려요.
네. 아, 그래요? 예, 다 양이 많네요. <laughs> 아, 이게 한우 허파입니까? 와, 진짜 기가 막힌다 이거. 오, 한우가 더 맛있다고요?
그렇지.
아,
파는 사람은 수입이
와, 수입이? 와, 근데 이것도 8,000원이다, 8,000원. 와, 이거 장난 아닙니다. 국산 한우랍니다, 한우. 오늘 제 생일입니까? 양이 엄청 많은데. 와. 약간 감자탕 맛이 납니다. 아, 맛있네요. 아, 이거 소주를 먹어야겠네. 다음에 친구들이랑 오겠습니다. 한우 허파입니다. <laughs> 이야, 기가 막히다 진짜. 아니, 그 누린내 이런 게 하나도 안 나네요? 소 누린내 이런 게 전혀 안 나는데?
허파를 갖다가 삶아서 쓸어서 김치냉장고 넣어놨다 파는 거지.
네. 네.
또 그것만 먹으러 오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요. 이거 보니까 이게 끓이면 끓일수록 더 맛있네요. 양념이 배서 그런가? 혹시 공깃밥도 하나 됩니까? 공깃밥은 안 돼요?
어때?
공깃밥도 하나 맛있어요. 밥이랑 먹어야겠다.
예, 예.
<laughs> 맛있어가지고. 아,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여기 완전 맛집입니다. 맛집. 대박이다, 대박. 와. 아니, 허파를 엄청 많이 썰어줬어요. 이거 지금 내가 소 한 두 마리 되는 것 같은데. 와, 그 순대 살 때 그 허파랑 비슷하긴 한데 요게 더 쫄깃쫄깃하고 더 맛있습니다. 그 누린내도 전혀 안 나고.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국물이 너무 얼큰해가지고. 맛있어. 와, 아, 이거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되네.
진짜 맛있습니다. 와, 장난 아닙니다. 와. 밥 한 공기 뚝딱 했습니다. 와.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막걸리에 감자전까지 먹으니까 더 이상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배불러서 제가 좋아하는 막걸리도 지금 반이 더 남겼습니다. 아, 너무 꿀맛이었습니다. 너무 많이 남겨가지고 너무 죄송하네요. 2만원밖에 안 나왔어요.
막걸리 한 병에.
공깃밥 하나에 감자전, 허파 잘 먹었습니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고 진짜 든든하게 배불러서 먹었던 것 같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전철 타고 갈 거야?
예, 전철 타고 갈 거예요.
이리 건데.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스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